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황단아 소설집 어미 치매. 엄마의 가출은 정아가 잠깐 도서관 다녀온 사이였다. 정아는 서둘러 엄마에게 전화를 했다. 신호음은 계속 뚜, 뚜 가고 있다. 전화를 받지 않는다. 현관으로 나가보니 휴대폰 소리가 엄마 방에서 울리고 있었다. 부엌에는 설거지를 하다만 흔적이 보인다. 엄마는 더러운 부엌 꼬락서니에 우라가 치밀었는지 모른다. 정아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엄마 혼자 일주일 있었던 일처럼 생각한 것일지도. 정아는 온 동네를 헤집고 다녔다. 시장에도 찾아보고 엄마가 갈만한 곳은 다 가보았다. 어느 곳에도 엄마는 없었다. 엄마는 차를 운전하지 못한다. 그래서 멀리 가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방을 뛰어다녔지만 엄마처럼 생긴 그림자는 보이지 않았다. 화로를 엎질러 놓은 듯 서쪽 하늘을 바라보며 정아는 넋이 나간 얼굴을 하고 엄마를 찾았다. 어둠이 몰아칠 때까지 엄마를 부르며 어두운 골목 골목으로 구석구석 찾아봤다. 휴대폰도 집에 두고 지갑도 가져가지 않고 도대체 어디를 간 것일까? 정아는 연락할 길이 없어서 집으로 들어왔다. 정신이 멀쩡한 사람이면 들어오겠지 하지만 며칠 전부터 엄마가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병원을 찾으려고 마음먹고 있었던 참이다. 정아는 경찰서에 가출 신고부터 하고 집에서 기다렸다. 엄마를 기다리는 정아는 도저히 집에서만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었다. 어두운 방거리를 남편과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다. 정아는 동생들에게 전화를 했다. 집을 잠깐 비운 사이에 엄마가 집을 나갔다고 했더니 언니는 집에서 엄마 하나도 어디 갔는지 모르냐고 따발총 소리가 휴대폰 속에서 시끄러웠다. 정아는 전화를 탁 끊어버렸다. 집에 있는 전화가 울렸다. 정아는 얼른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경찰서입니다. 경찰서에서 온 전화다. 경찰관은 할머니의 인상착의를 말했다. 밑에 꽃무늬 주름치마를 입고 위에는 하얀 브라우스에 파란 가디건을 입은 멋쟁이 할머니입니다. 우리 엄마 맞습니다. 지금 바로 경찰서로 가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남편과 엄마를 데리러 경찰서로 갔다. 엄마는 혼자 다니면서 넘어졌는지 무릎과 골반에 상처가 있었다. 옷에 묻은 흙과 피투성이가 흔적으로 남았다. 집으로 오려다 걸음을 잘못 걸어서 계단에 넘어졌다고 실토를 했다. 정아는 얼른 가까운 병원으로 갔다. 엄마를 입원시키고 모든 검사를 다 했다. 치매 초기라고 했다. 주로 노년기에 많이 생기는 신경질환 중 하나라고 했다. 알츠하이머병, 혈관성 치매가 가장 큰 원인으로 발생한다고 의사가 말했다. 예전 일은 잘 기억하면서 최근 대화나 행동, 사건을 잘 기억 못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했다. 건망증이 증가하고 우울증 증세가 반복되고 변기가 아닌 다른 자리에서 배변을 하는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고 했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전자제품도 제대로 조작을 하지 못한다고 의사가 초기 치매에 대해 말을 해주었다. 정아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 엄마가 집을 가출했다. 집에 아니었으면 충분히 집을 찾아올 수 있었다. 그런데 길을 잃어 집을 찾아오지 못하고 순찰 중이던 경찰 눈에 띄었다. 정아가 짐작한 대로 치매 초기 증상이었다. 몇 년 전 정아 남편이 주식을 했다. 처음에는 수입이 좀 되었다. 정아는 남편에게 오래 하지 말라는 말만 계속했을 뿐 더 이상은 말은 하지 않았다. 남편은 시간만 나면 컴퓨터 앞에 앉아 시간을 보냈다. 처음에는 쏠쏠한 재미로 계속 주식 투자를 했다. 남편은 무엇이든 하나에 빠지면 중독이 될 정도로 집착한다. 주위에서 아무리 말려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모양이었다. 집에 조금 있는 자금마저도 주식에 투자를 했다. 조금씩 남은 돈으로 투자를 하라고 정아는 계속 남편에게 주의를 주었다. 이미 주식에 빠져버린 남편은 정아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아무리 충고를 해도 무시하는 것 같았다. 집에 있는 자금을 모조리 넣고 마이너스 통장 대출까지 이르게 되었다. 남편은 얼마 가지 못해 들어간 자금을 다 날려버렸다. 마이너스 통장 빚까지 안게 되었다. 컴퓨터 우는 소리가 쉬지 않고 들린다. 남편은 정아 말을 듣지 않는다. 정아는 울고 있다. 엄마는 엄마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정아 가슴을 조이고 있다. 정아가 한창 힘들어할 때 부산에 살던 엄마가 울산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 엄마 혼자 사는 것보다 큰딸인 정아가 함께 살면 좋을 것 같았다. 정아는 있는 재산을 남편이 주식으로 다 말아먹고 아파트까지 넘어가게 되었다. 마침 정아가 힘든 상황이었다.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할 일도 없었다. 이런저런 생각할 겨를도 없이 엄마와 합치게 되었다. 노인 혼자서 생활하는 것보다 가족이 함께 생활하면 활기가 차리라 생각했다. 정아는 결혼하고 엄마 품에서 독립한 지 오랜 기간이 지났다. 다시 정아 가족을 데리고 엄마와 함께 살아갈 생각을 하니 한편으로는 막막하기도 했다. 엄마의 성격은 깔끔하고 먹는 음식도 까다로운 편이었다. 젊었을 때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씻고 청소를 하고 아침 밥상을 차려야 한다. 처음 며칠은 엄마가 아침상을 봐놓고 정아를 깨웠다. 날이 가면 갈수록 엄마의 잔소리는 하늘을 찔렀다. 정아는 혼자 생각을 했다. 이제 편한 시절은 다 지났구나. 엄마는 정아가 한 음식은 잘 먹지도 않았다. 입에 안 맞는다는 이유다. 한 집에 살면서 각자 밥을 해먹을 수밖에 없었다. 엄마는 엄마대로, 정아는 정아대로. 아침에도 엄마가 밥을 먹고 나면 정아는 일어나 밥을 챙겨 남편과 먹는다. 엄마와 함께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일이다. 엄마 목욕 가자. 나는 혼자 갈란다. 정아는 남들이 엄마와 딸이 다정하게 목욕 가는 모습이 제일 부러웠다. 처음 목욕을 한번 간 적이 있었다. 각자 목욕비를 내고 갔다. 올 때도 함께 오지 않고 각자 오게 되었다. 엄마는 목욕을 오래 했다. 목욕을 1시간 하고 엄마 가자고 했을 때 난 아직 더 해야 된다. 먼저 가라고 했다. 정아는 엄마와 목욕을 같이 하면서 모정을 느끼고 서로 등을 밀어주면서 아주 평범한 모녀간을 꿈꾸었다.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모녀간의 목욕은 끝나버렸다. 한 집에 같이 살면서도 오손도손 식탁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나눌 시간을 마련하지 못했다. 모녀간에 할 대화가 없다. 딸이 반찬을 해내면 잔소리가 더 돌아왔고 정아는 엄마와 합친 것을 후회하게 되었다. 모든 것을 당신 손으로 해야 마음이 편했다. 집안에도 먼지 하나 없을 정도로 깔끔한 것처럼 딸에게 매정하게 하는 모습과 닮았다. 엄마지만 정이 가지 않았다. 우리 엄만데 하며 재치있게 생활하려고 무던히도 노력했다. 엄마는 경제적인 능력이 되었다. 아버지 기일날 태화시장 가서 제사장을 봐왔다. 운전도 하지 못하는 엄마는 사위에게 부탁을 한 모양이다. 당신이 직접 정성스럽게 음식을 해야 했다. 뒤에서 도와주려고 부엌에 나가면 혼자 한다고 정아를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했다. 우리 엄마지만 좀 걱정스럽다고 생각은 했다. 제사 음식을 조금씩 하지도 않는다. 누가 요즘 제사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그만큼 하는지 정아는 이해가 되지 않았다.
정아에게 돈 달라는 것 아니고 엄마가 다 알아서 하는 것이니 입을 뗄 수가 없다. 남편은 엄마의 말을 잘 듣고 살갑게 했다. 병원 간다면 태워드리고 엄마가 제일 편안한 사람은 남편이었다. 남편은 주식 투자로 계속 돈을 날리고 있었다. 이제 하다 하다 돈이 없으니 엄마에게 잘해주면서 돈을 빌렸던 것이다. 한 집에 살면서 정아는 정말 몰랐다. 엄마의 성격으로 돈을 빌려줄 스타일이 아니다. 남편은 엄마 돈까지 빌려 주식에 투자를 했다. 정아는 남편에게 소리를 질렀다. 남편은 말이 없다. 돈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 본인이 주식 중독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한번 잘못한 건 버릇은 손을 잘라도 그 버릇을 고칠 수가 없는지 정아는 남편에게 정신 차리라는 말을 몇 번이나 되풀이했다. 중독이 되어버린 남편은 정아 말이 귀에 들어올 리가 없다. 정아는 남편의 컴퓨터를 망치로 부숴버렸다. 한 번만 더 주식하면 이혼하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세요.